안녕하세요. 영원한 빛의 등대지기 장은명 전도사입니다. 네, 우리가 지금 많은 분들이 기도를 계속 하고 계실 것입니다. 제가 지금 영상 기도에 대해서 계속 올리고 있는데, 어, 제가 처음에 기도할 때 수첩을 지금 제 자신 이렇게 쭉 돌아보고 있습니다. <laughs> 영상을 찍기 위해서. 어, 제 개인적인 기도를 이렇게, 어, 기도 제목을 적은 것과 또 제가 기도했을 때 하나님께서 저에게 주신 그 문제와 사건, 문제 사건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깨닫게 해주신 내용, 또 거기에 하나님께서 저에게 주신 말씀이 있습니다. 이 말씀 이렇게 적어놓고, 그런데 그 말씀이 받아도, 말씀을 받아도 사람이 금방 변화되지는 않거든요. 그래서 그 말씀 붙잡고 또 오랫동안 기도했을 때 하나님께서 저에게 생각을 바꾸게 해주신 것. 그래서 제가 지금 영상을 유튜브를 시작하면서 이 수첩을 지금 계속 이렇게 보고 있어요. 보고 있을 때 이렇게 보면 지금 뭐 말할 수 없는 내용도 있고, <laughs> 예, 우리 또 이제 이 차에 오셨던 우리 구독자님 분께서 수첩을 저한테 좀 보여달라고 그러시길래 제가 너무 이상한 거 많이 적어놔서 못 보여줍니다. <laughs> 예, 저 여기에 정말 저는 이상한 거 많이 적어놨거든요. 제가 처음에 하나님 만났을 때는 너무 상태가 불안정하고 마음이 불안하고 두렵고 아침 저녁으로 감정 기복이 아침 저녁으로 바, 아침 저녁으로 바뀌는 거는 점잖은 거고요. 수시로 바뀝니다. <laughs> 네, 어, 저희 남편하고 가족끼리 같이 제주도 여행을 갔었는데 이박 삼일인가 갔었는데 그 삼 일 동안 계속 감정의 변화가, 남편 말 한마디에 기분 좋았다가 남편 말 한마디에 기분 나빴다가 또 남편이 말하지 않아도 내 혼자 생각으로 기분이 좋았다가 나빴다가 좋았다가 나빴다가 하루에 열두 번도 더 천국과 지옥을 왔다 갔다 하는 그런 제 상태를 하나님께서 한번 보여주신 적이 있어요. 근데 저, 원래는 제가 그런 성격인지 저 자신인지 제 자신이 그렇게 감정이 불안정한지는 잘 몰랐습니다. 왜냐하면 저는 유교 사상으로 저를 다스려왔기 때문에 유교 사상으로 현모양처하고 자아성찰하고 내 자신의 언행일치하고 인내하고 <laughs> 예, 삼강오륜 막 이런 거 지키면서 나를 엄청 컨트롤하면서 다스리면서 내가 주인 돼서 살아왔기 때문에 제 자신의 상태가 그렇게 불안하다는 것을 잘 몰랐어요. 그러다가 하나님을 만나고 아버지를 만났잖아요. 좋으신 아버지 만났어요. 만나고 나니까 제가 주인 돼서 내 인생을 컨트롤해야 될 이유가 없어진 것이죠. 좋으신 하나님 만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나를 책임져 주실 수 있는 능력이 있는, 능력 있는 분이십니다. 어느 정도 능력이 있는가? 천지를 창조하시고 말씀 하나로도 천지를 지으실 수 있는 능력 있는 분이 나의 아버지예요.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을 하나님 아들 그리스도로 믿는 믿음이 생명 얻는 믿음이라 그랬잖아요. 하나님 아들은 그분이 창조주라는 뜻입니다. 그 창조주라는 증거로 예수님이 죽었다가 살아나셨어요. 예수님이 죽었다가 살아나신 사건 앞에서 앞에 그 앞에 또 예수님께서 무슨 기적을 일으키셨냐면 나사로가 죽어있는 사건에서 나사로를 살리는 장면이 나옵니다.
이거는 무슨 얘기냐 하면 나사로도 죽었다가 살아났고 예수님도 하나님께서 죽었다가 살리셨는데 그분은 창조주라는 뜻이거든요. 생명을 죽어도 살릴 수 있는 분입니다. 죽음과 삶의 주관자 되시는 분이 나의 아버지세요. 그분이 지금 나의 마음속에 들어와 계십니다. 성도라면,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믿은 자라면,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그 이름을 믿는 자라면 그분이 나의 마음속에 들어와 계십니다. 네, 그분이 나의 주인이 되어주셨어요. 아버지가 되어주셨어요. 그분은 믿을 만한 분입니다. 엄청 좋으신 분입니다. 그러면 내 인생을 내가 책임, 책임을 져야 되나요? 말아야 되나요? 예, 책임질, 내 인생 내가 제, 책임질 필요가 없습니다. 그분께 의지하여서 그분이 인도하시는 대로 따라가시면 되는 것이죠. 근데 이게 눈에 보이지 않는 영으로 계시기 때문에 우리가 이 부분을 굉장히 많이 헷갈려 하시는데, 제가 지금 올려놓은 언약 잡은 기도나 또 뼈대, 기도 뼈대 잡기, 언약 붙잡고 하는 기도, 이런 걸 계속 해보시면 이게 선, 점점 점점 선명하게 분별이 되어집니다. 아, 이게 하나님 인도구나, 이게 마귀의 생각이구나, 내 생각이구나, 하나님 마음이구나, 이런, 이런 것들이 언약이 분명해질수록 선명해집니다. 예, 인도를 어떻게 받는가, 이런 질문을 이제 초신자들이 많이 하시거든요. 하나님의 인도를 받고 싶습니다. 우리가 교회 가면 성령 인도를 받으세요, 이렇게 이야기하시는데, 인도 받고 싶다고요. <laughs> 네, 그런데 어떻게 인도받는지 구태, 구체적으로 가르쳐 주시는 분들이 잘 안 계세요. 어떻게 인도를 받습니까? 네, 말씀으로 인도받으면 됩니다. 이렇게 또 말씀드리니까 말씀을 또 어떻게 <laughs> 받나요? 말씀 달라고 기도하시면 되죠. 예, 이렇게 하니까 또 말씀 어떻게 받나요? 이렇게 뭐 받는 게 뭐 어떤 증상인가 이렇게 말씀, 많이들 물어보시는데, 먼저 내가 만난 그분이 좋으신 하나님인 분. 네, 좋으신 하나님. 네, 제가 처음에 복음 받고 우리 교회 가서 이제 교회 현장에 막 전도하러 가고 가는데, 예, 저는 갈 힘이 없었어요. 그래서 하나님, 나는 못 가겠습니다. 안 가, 안 갔습니다. <laughs> 성질 더러워가지고 순종이 잘 안 되거든요. 제가 옛날에는 그랬어요. 그래서 하나님한테 가서 교회 예배, 뭐 현장 전도가, 노방 전도 가는 거, 교회에서 가는 거 안 따라갑니다. 교회 행사한테 안 따라가는데, 근데 마음속은 굉장히 죄송해요. 그래서 그런 얘기를 하나님 앞에 가서 합니다. 하나님 죄송해요. 제가 어, 나는 거기 가면 전도 안 될 것 같아요. 제 생각을 이야기합니다. 제 생각을 이야기합니다. 하나님, 현장에 노방전도에서 복음 전, 그 전도 안 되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제가 옛날 영업을 했기 때문에. 이거는요, 사람이 그렇게 안 돼요. 하나님이 진짜 하셔서 데리고 오는 건 모르겠지만 이 방법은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헛수 가기 싫어서 가기 싫어요. 안 가요. <laughs> 이렇게 안 가요. 이렇게 딱 하고 안 갑니다. 안 가면 죄송하죠. 죄송해요 하나님, 아버지 죄송해요, 미안해요, 막 이렇게. 그래가지고 저 혼자 또 속에서 눈물이 납니다.
아, 내가 갈 수 있는 힘이었구나. 이렇게 하면서 하나님한테 아버지 죄송합니다. 이렇게 하면 하나님께서 또 제 마음에 제 생각으로 이렇게 깨닫게 해주세요. 아픈 자식을 미워하는 부모가 어디 있느냐. 이렇게 네가 발이 만약에 제가 다리가 하나 부러져 가지고 피가 철철 나는데 현장에 전도하러 못 간다고 아버지 미안해요 이러는 그 자식을 본 부모의 심정이 어떻겠나 이런 생각이 이렇게 쭉 나면서 하나님께서 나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그리고 나의 상태가 다리가 부러져 가지고 피가 나가지고 아무것도 하지 못하는 그런 상태구나, 이렇게 하나님께서 저를 제 마음을 위로해 주시고 깨닫게 해주시더라고요. 그러면 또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 앞에 날마다 또 나아갑니다. 나아가서 언약 붙잡고 계속 기도합니다. 예수님께서 나의 모든 문제 해결하셨다. 내 다리 부러진 거, 마음 부러진 거, 내 생각 부러진 거, 마음의 깊은 상처, 고통, 두려움 하나님께서 반드시 다 해결하셨다. 십자가 위에서 그 사실을 해결하셨다. 이것이 언약이거든요. 이 언약의 말씀을 계속 지속적으로 나에게 새겨 넣을 때, 내가 그거 붙잡고 기도할 때 그것이 내 마음속에 들어오면서 좋으신 하나님이 믿어집니다. 그분은 나의 주인이신데 너무너무 좋으신 분이에요. 예, 아픈 데 와서 때리는 그거는 마귀입니다. 제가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laughs> 그래서 좋으신 하나님 만나면 내가 이 땅에서 무엇을 해야 되는가? 영적 싸움 하셔야 됩니다. 영적 싸움 어떻게 하는가요? 예, 한 가지를 좀 우리가 기도를 왜 하는가 이거 분명하게 좀 말씀드려야 될 게, 기도는 나와의 내 문제와의 정면 대응입니다. 우리가 지금 사실 이 땅에 살다 보면 힘들고 어려운 문제들이 많이 있어요. 힘들고 어려운 문제들이 많이 있다 보니까 무엇으로 푸는가 하면은 술 한잔 먹고 텔레비 보고 잊어버리고 친구 만나서 수다 떨면서 잊어버리고 쇼핑하면서 잊어버리고, 남자들은 저녁 때 술 한잔 먹으면서 친구들과 교제하면서 그 고통을 잊어버려요. 그리고 자기 문제는 회피합니다. 이런 식으로 내 문제를 계속 해결하다 보니까 내 인생의 주인이 내가 되어져서 내 문제 해결을 못하다 보니까 어떻게 하는가요? 도망가죠. 회피해야 됩니다. 괴로워서 정면 대응을 못하거든요. 그런데 좋으신 하나님, 진짜 천지를 창조하신 그 능력의 하나님, 만왕의 왕 되시고 만주의 주 되시고 만유의 주재 되시는 천지 만물의 주인 되신 그분이 나의 아버지가 되어졌다면 이 나의 문제와 정면 대응하실 수가 있어요. 이 내 문제를 바로 보지 못하고 회피하고 또 이 문제를 내가 컨트롤하고 싶은 것이 내가 하나님 없는 상태입니다. 지금 좋으신 하나님을 만나셨다면 이 나의 깊은 고통의 문제, 내 문제를 정면 대응하셔야 돼요. 네, 이거 정면 대응을 이 생각보다 좀 많이 못 하시더라고요. 왜 못 하시는가 하면은 첫째로는 판단 정죄를 많이 받아서 그렇습니다. 마귀가 와서 계속 이러면 된다 안 된다 이런 판단 정죄를 굉장히 많이 하는데 판단 정죄하는 놈은 마귀입니다. 판단받지 않고 정죄받지 않게 하시려고 예수님께서 직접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셨습니다. 그 피언약을 붙잡으시고 나의 반복되어지는 죄와 정면 대응하셔야 돼요.
어떻게 정면 대응하는가요? 마귀를 먼저 결박하시고 마귀가 흑암이 꺾이고 나면은 나의 마음과 생각의 상태가 올라옵니다. 내 속에 무엇이 들어가 있는가? 내가 주로 하는 그 생각, 나의 소망, 나의 관심, 나의 주 기도 내용이 무엇인지 이렇게 쭉 살펴보시면 되죠. 내가 주로 하는 말. 하나님의 소원은 영혼구원입니다. 믿음의 결국은 영혼구원이고 전 세계에 이 그리스도의 복음이 전파되어져서 예수님 다시 오시, 오게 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계획이고 하나님의 소망이고 또 하나님께서 가장 관심 가지는 부분이 영혼구원이고 하나님 양을, 어린 양을 먹이는 거거든요. 그러면 나의 소망이 어디에 되어져 있는가? 내 문제와 정면 대응해 보시면 이게 드러납니다. 하나님의 소망이 나의 소망이 되어 있지 않아요? 나의 소망 어디 있는가요? 내가 오직 소망 이 땅에서 잘 먹고 잘 사는 거. 네, 이렇게 나의 상태와 정면 대응하셔야 돼요. 어, 이걸 어떻게 정면 대응하는가 이렇게 물어보시면 하나님 앞에 가서 내 생각을 이야기하셔야 됩니다. 제가 앞에 영상에도 말씀드렸어요. 나의 생각을 이야기하셔야 됩니다. 나를 찾으시고 나의 생각을 정확하게 이야기하실 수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 앞에 가서 자꾸 거룩한 기도, 거짓말 기도하시면 응답받기 곤란합니다. 어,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모든 기도에는 하나님 응답해 주십니다. 그러나 나의 욕심을 채워주는 분은 아니라는 것이죠. 내 중심에 무엇이 들어가 있는가 이걸 지금 정면 대응을 하셔야 되거든요. 나와 내 자신을 바로 세우셔야 됩니다. 무엇과 정면 대응, 정면 대응해야 되는가? 사단과 정면 대응하셔야 되고 나와 내 상태, 내 마음과 정면 대응하셔야 돼요. 대면하셔야 됩니다. 하나님과 대면하셔야 됩니다. 이게 참 좀 쉬우면서도 어려운 말인데, 예, 우리가 내 마음속에 <clears throat> 내 마음속에 무엇이 들어있는지 알게 된다면 그 뒤에 마귀가 내 마음을 어떻게 조종하는지 이것까지도 보여지게 되거든요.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나의 마음 뒤에 있는 마귀를 먼저 결박하셔서 정면 대응, 결박을 하시고 언약 붙잡고 결박을 하시고 정면 대응할 때에 내 마음속에 무엇이 들어가 있는가 이것들이 다 드러나면서 하나님께서 나에게 눈을 열어주십니다. 그때 마귀가 무슨 일을 나에게 와서 했는가 이거를 보려면은 언약이 믿어져야 됩니다. 그래서 자꾸 언약을 붙잡고 기도하시라는 것이, 우리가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세요. 말씀을 묵상하세요. 말씀으로 인도하십니다. 이 말은 하나님께서 나에게 개인적으로 레마로 주신 말씀도 있지만 무엇이 선행이 되어져야 되는가. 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다 그랬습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하나님께서 좋으신 하나님 만났습니다. 우리가 그리스도를 통과하지 않은 모든 것들은 거짓말이 될 수 있어요. 나의 마음과 생각, 사탄이 하는 일, 내가 마귀하고 편먹고 하나님을 대적했던 나의 상태 정면 대응하셔야 됩니다.
네, 마귀가 하는 모든 전략들을 꿰뚫어 볼 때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결박시키면 한 그, 그걸 보여주시거든요. 마귀가 나에게 와서 무슨 일, 일을 했는지 그걸 다 깨닫게 해주십니다. 그게 끝나야 실제로 진짜 하나님 주신 응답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스도를 통과한 진짜 흔들리지 않는 응답. 그래서 마태복음 십육 장 십육 절에 그것이 반석이라고 그런 것이죠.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는 반석과 같은 믿음은 그리스도를 반드시 한번 통과하셔야 됩니다. 자, 좋으신 하나님 만나셨습니까? 좋으신 하나님의 그 믿음에 의지하여서 그리스도 언약의 말씀 붙잡고 나와 사단과 정면 대응하시기 바랍니다. 정면 대응해서 예수님 이겨놓았다는 그 사실을 발견하고 확인하는 순간 그것이 나의 것이 되어집니다. 흔들리지 않는 반석과 같은 믿음이 올 것입니다. 내 마음속에 무엇이 들어가 있는가? 나의 소망이 무엇인가? 내가 주로 하는 기도 내용이 무엇인가? 그죠? 내 마음속에 들어있는 것들 확인하시고 나와 정면 대응하시고 사단과 정면 대응하시고 네, 좋으신 그분에게 인도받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